엄마 사실 내가 엄마 좀 부탁 좀 하려고 그러는데 화내지 말고 들어. 돈 좀 있냐고.
돈 없어.
코로나 때문에 가기가 너무 힘들어.
먹고 죽을 애도 없어 나. 없다고? 손가락 빼.
얼마나 그러면
한 천만 원 정도 있어.
생각보다 큰 액수에 가슴 철렁한 아빠.
이제 다신 그런 부탁 하나 봐라.
에이.
아유 참.
저기 문을 왜 저지랄하고 닫고 있어. 문빠스쟁이라.
간다.
가. 돈 달라려면 다시 오지 마라. 갈려면 가. 내가 뭐 해라 그랬어? 다시 오지 마. 잘 가.
그날 오후 복례 씨는 아무렇지도 않은 척 매운탕을 끓인다.
어머님은 언제 돌아가셨어요?
엄마는 한 사십 살?
네, 아, 일찍 돌아가셨네요.
아버지는 칠십다섯에 돌아가셨어요.
어. 그러면은 아버님은 누가 돌봤어요?
딸들이.
네?
딸들이 어려서 다 그냥 그러다가 말았지 뭐. 잊었지 뭐. 아버지가 애들, 어린 애들 키우고.
네.
제일 큰 언니가 여덟 살, 아홉 살 그때 돌아가셨어.
네. 어.
난 엄마 얼굴도 몰라요. 엄마 어떻게 생겼는지도 몰라. 지금도 몰라.
아, 밖이 더 시원해. 이 습하고 더워 죽겠는데 선풍기 두 대를 어떻게 버텨? 엄마.
그녀로 새끼들 에어컨 다른 게 하고 자빠졌네.
쌓였던 울분이 엉뚱하게 에어컨 타령에 터져나왔다. 싸해진 분위기에 눈치만 보는 아빠와 막내. 삼복더위에 펄펄 끓는 매운탕도 군말 없이 먹는데
맛있지?
맛있는데 왜?
넷째가 화제를 돌린다.
신준이는 엄마 내잔 해줄 거야?
없기로 했어?
다 생략하기로 했어?
응.
엄마 나 때도 다 생략하기로 해놓고 해줬잖아.
결혼식을 자꾸 하고 그러면은
네.
이 주변 사람들한테 부담을 주는 거래요.
아.
그래서 뭐 한 번, 두 번은 괜찮은데 여러 번 자꾸 이렇게 저 뭐야 아내장 자꾸 주고 그러면은 서로 부담이 가요, 서로.
예. 아.
자식 많은 집의 속사정. 십이월에 있을 셋째 결혼도 조용히 치를 예정이다. 그날 밤 반가운 전화가 걸려왔다. 결혼을 앞둔 셋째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영상을 해. 영상이 아니네.
음성인데?
너 어디 아프니?
아니?
내가 영상으로 할게. 뭐해니?
자려고 준비 중이었다니까.
잔다고? 혼자 있어?
어. 어?
혼자 있어?
어. 그래, 너무 뜨겁더라. 땡볕에 나가서 일하지 마. 어머니도 그렇고 아버지도 그렇고. 응?
그럼 누가 해? 할 말 없지?
<laughs> 유종이 시켜, 유종이. 유종이 좀 부려먹어. 방학인데 뭐 하고 있어?
아채, 언니 끊어. 내가 배추 물을 안 줬다 참.
어?
좀 배추 물 주러 가야 돼.
응, 알겠시유.
깜빡했다, 야. 어. 아, 깜빡했다, 야. 아, 빼쩍 말른 거야. 아, 이렇게. 이리 들어앉았다 깜빡했잖아.
깜짝 놀란 복례 씨 얼른 나가보는데
있어. 호두나무 밑에서 그렇게 안 말랐어?
옥수수를 베어낸 밭에 심을 배추 모종.
아, 전화하다 보니 딱 배추 생각이 났네. 아휴, 이건 낮에 너무 말라가지고 저녁에 줘야 되거든. 다 말라 죽을 뻔했네. 아휴, 깜빡했어, 깜빡.
셋째 결혼 자금이 되어줄 귀한 모종을 깜빡하다니. 오늘도 복례 씨의 자식 걱정이 깊어진다. 다음 날 새벽 여섯 시부터 남편 재원 씨가 나갈 채비를 한다. 아버지 때부터 잎담배 농사를 짓다 고추로 바꾼 지 이십오 년. 평생을 흙만지며 살았지만 형편은 나아질 기미가 없다.
그 농약값이나 뭐 비료값 이런 것 좀 벌려고요.
육 개월 전부터 일당이라도 벌기 위해 오전에는 다른 일을 하고 있다. 도착한 곳은 산 중턱. 이곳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감염돼 죽은 멧돼지 사체를 수색하고 있는데 지난 이월부터 벌써 육 개월째다.
개개인 사실 뭐 다 내려오다 치고. 그 냉동고기, 냉동고기에서도 천일 산대. 고, 고기 육포에서는 뭐 삼 개월을 살고요.
직접 표현한 적은 없지만 남편 재원 씨는 아내의 걱정이 많다.
이 년 전에 머리가 자꾸 아프다 그래서 이제 그 병원에 가니까 이제 뇌하수체 종양이라 그래서 그래서 이제 지금 뭐 수술할 단계는 아니고 그래서 이제 지금 어 지금 계속 관찰하면서 이제 자꾸 이제 그 뭐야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래요. 근데 뭐
병을 얻을 정도로 고생한 아내. 그 공을 어찌 모를까.
아이 애들 뒷바라, 뒷바라지 하면서 농사일 거들어 주느라고 뭐 고생 많이 했지 뭐 지금까지.
한편 그 시각 낫을 든 복례 씨 또 어딜 가는 걸까?
산에 놀러 간다 보니까.
셋째 결혼에 막내 학비까지 돈 들어갈 일 투성이인데 복례 씨에게 그냥 노는 게 어디 있을까?
조심해요, 미끼로. 이게 나 풀이 이래 감고 올라가면 안 돼. 치워야 줘야 돼. 어, 너 장사 안 하고 왔어?
아, 오늘 안 해.
윤종 씨가 장사 준비할 시간에 집에 왔다.
깔기로 못했는데.
택배 작업해야 될 거 아니야.
깜박스나 붙여.
박스 붙이라고?
어.
옥수수 주문이 한 번에 들어와 일손이 필요할 때 딱 맞춰 온 것이다.
하루 생간이 이렇게 확 여물어 버렸네.
파종처럼 수확도 다 때가 있는 법. 네 가족이 부지런히 움직이니 작업이 일찍 마무리됐다. 어쩐 일로 시원한 수박을 직접 준비하는 윤종 씨.
수박 가져가.
오늘따라 집안일에 열심이다.
시원해 현재 해 넘어갔어. 빨리 와, 우리 수박 먹자.
어, 너 아빠 일로 와서 먹어.
사실 장사하다 일부러 들어온 윤종 씨.
수박이가 금방 물구겠다.
조심스레 엄마 기분을 살핀다.
엄마 사실 내가 엄마 좀 부탁 좀 하려고 그러는데 화내지 말고 들어. 화내지 마.
뭘 해, 뭘.
엄마 얼굴을 마주하니 쉽게 떨어지지 않는데 그래도 용기를 내본다.
돈 좀 있냐고.
돈 없어.
콩할 때만 가기가 너무 힘들어.
먹고 죽을 애도 없어, 나.
물건 미수값 있어가지고.
어?
물건.
응.
물건값이 밀려가지고.
대출 받아 해.
대출 저번에 받았잖아, 나. 천삼백만 원.
없다고? 손가락 빼.
그럼 나 가게 접을까?
접든지 말든지.
그럼 나 접고 와서 엄마 그냥 엄마 일 도우면서 농사일 한다?
아니, 땅은 파지 마.
할 게 없는데 어떡해, 그러면?
취직하면 되지.
응?
취직하면 되지.
나 엄마 학교 졸업한 지 지금 벌써 얼마나 됐는데 오 년이 다 됐는데 무슨.
오 년 됐어도 네가 취직해 그러면 돼.
응?
미수금이 얼마요?
응?
얼마냐고 미수금이.
한 천만 원 정도 있어.
생각보다 큰 액수에 가슴 철렁한 아빠.
그럼 나 가게 올해까지만 한다.
아니, 내가 알게 뭐야. 아이, 죽이 끓든 밥이 끓든 네가 알아서 해.
옥수수 많이 팔았잖아.
옥수수 팔아가지고 뭐 넣어주려고 내가 뭐 세떼기 쑥 빠지고 옥수수 심어서 했냐?
이제 다신 그런 부탁 하나 봐라.
에이.
아유 참.
저기 문을 왜 저지랄하고 닫고 있어. 문 빠스쟁이라. 어디 지금 와서 집구석에 와서 돈 달라고 지랄이. 너도 앞으로 정신 바짝 차려. 돈 달라 그러지 말고. 부지런히 해가지고 네가 직장 잡아가. 나한테 빌붙지 말어. 전부 다. 돈 만들어내는 은행 아니니까, 아니니까. 알았어? 당연히 갖다 줘야지.
윤종 씨가 엄마에게 돈 부탁을 한 건 난생 처음인데
야속한데 이해는 해야죠 뭐. 엄마도 돈을 쉽게 버는 게 아니라서. 엄마 나 갈게.
윤정아,
아?
그거 아빠가 한번 생각해 볼게.
간다.
가! 돈 달라 그러면 다시 오지 마라. 내가 뭐 해라 그랬어? 다시 오지 마. 잘 가!
며칠 후 그 시각 아빠도 다섯째 문제로 고민에 빠져 있는데
엄마! 아빠 오면은?
뭘 밭에 있겠지.
음, 아빠가 저번에 말했던 거 잘 해결했어.
어떻게 얘기를 했어?
알아서 잘 해결했어.
엄마한테도 얘기해줘. 와서 그러면.
그러니까 해야지. 엄마 화 많이 났구나. 저 밑에 있는 거나 고쳐놓자. 엄마 화나 풀어줄게.
예, 그래, 좀 나와.
엄마의 마음을 풀어주기 위해 아빠와 함께 하수관 보수에 나섰다.
너 왜 왔냐? 어?
보고 싶어서 왔어.
갈 때는 언제고?
보고 싶어서 왔어.
오지 말라 그랬잖아 내가. 안 올 거야 하고 가더니 왜 와, 씨야.
내가 알아서 했어.
잘했어.
잘했지.
응.
이것도 했어, 아빠랑. 잘했지.
생각지도 않은 희소식들. 딸의 웃는 모습에 엄마는 한시름을 놓는다.
어쩌려고 이걸 다 할까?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 혼자다가. 조그만 데다 하지 말고.
좀 줄 거면 이쁘게 좀 줘라.
나도 바빠 지금.
그래도 남편 모습이 흐뭇한 복례 씨.
아, 고쳐놓으니 얼마나 이뻐요. 그래놓고 여쪽 거를 안 고치고 그래 비징비적 민기적 대고 있었어.
유종아!
일 년만 더.
야! 야, 유종아! 그 택배 용지 빨리 갖고 와.
오 년간 묵은 체증이 쑥 내려간 기분.
생겼다.
오래간만에 일할 맛 난다. 막내 유종 씨까지 엄마 일을 도우러 내려오니 남편의 든든한 두 딸까지 오늘은 복례 씨 혼자가 아니다.
그래도 딸내미 많아서 좋지? 어?
좋은 면도 있고 안 좋은 면도 있어.
아, 좋다 그래야지.
그래, 좋다 좋다.
딸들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엄마. 든든한 육공주가 곁에 있기에 복례 씨 얼굴에는 늘 웃음꽃이 가득할 것이다.